자, 이번에 해볼 것은 복소평면의 응용 중에 평면 회전 변환에 대해서 다뤄보겠습니다. 평면 회전 변환은 일단 기본적인 아이디어는 예전에 이제 다른 영상에서도 다뤘다시피 예를 들면 어떤 복소수가 a 플러스 bi라는 복소수가 있으면 여기에 i를 곱하면 이게 90도 회전하는 것이다 라고 했었죠. 이게 결국에는 코사인 플러스 i 사인 세타라는 그런 각도를 바꿔주는 여러 가지 그런 것들과 다 연관이 있는데, 어쨌든 이런 식으로 해서 만약에 계산을 한다 치면 이게 마이너스 b 플러스 ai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얘가 a, b를 어떻게 보면 마이너스 b, a 이렇게 하면 이게 이제 90도를 회전시키는 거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이런 이제 개념을 가지고 결국에는 우리가 복소수를 그 원점에서의 거리와 이렇게 각도로 표현을 했었죠. 그래서 얘가 좀 풀어서 쓰면 코사인 세타 플러스 i의 사인 세타. 그래서 이 부분이 세타만큼 회전시킬 때 이제 이 부분을 곱해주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만약에 평면에서 내가 어떤 점이 있는데 x, y라는 어떤 점이 있는데 얘를 이렇게 세타만큼 회전시킨다 그랬을 때 여기에 새로운 점 large x, y라고 합시다. 이 large x, y는 어떻게 구하느냐? 이거는 이제 복소평면으로 이제 다시 돌아와서 생각을 해보면 복소수에 어떤 이런 x 플러스 뭐 yi라고 할까요? 요런 이제 복소수가 있다고 치면 얘가 이제 새로운 복소수, 요런 복소수가 되는 거죠. 그때 세타만큼 회전을 시키는 거니까 여기에 세타만큼 요걸 이제 곱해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코사인 세타 플러스 i 사인 세타를 곱해주면 그러면 세타만큼 회전된 어떤 복소수가 나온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계산을 해보면 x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y 사인 세타 더하기 x 사인 세타 더하기 y 코사인 세타 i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보면은 이제 x는 이렇게 x만 세타만큼 회전하면 요렇게 되고, 그 다음에 y는 요렇게 계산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만약에 행렬을 안다 그러면 이건 이제 행렬로도 표현을 할 수가 있는데, 행렬로 표현을 하자면 이제 x, y 이렇게 돼 있고 이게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사인 세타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자, x, y 이렇게 이제 행렬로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 행렬로 표현할 수 있고, 만약에 행렬을 모른다면 그냥 이제 복소수 형태로 이렇게 이제 계산을 하면 우리가 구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은 뭐 간단하게 한번 예를 들어서 한번 구해볼 수 있겠죠. 자, 1,1이라는 점이 있으면 얘를 45도를 회전을 시키면 그러면 어떻게 되죠? 그러면 0, 루트 2가 되죠. 그렇죠? 그래서 좌표 평면에서 봤을 때 여기에 이렇게 1,1이 있으면 얘를 이렇게 45도만큼 이렇게 회전을 시키면 그러면 여기가 0, 루트 2가 되죠. 1,1에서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요거를 요 수식을 이용해서 한번 계산을 해볼 수 있겠죠. 자, 그러면은 어떻게 되냐? 자, 이 뒷부분을 계산을 해보면 1 플러스 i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코사인 45도 2분의 루트 2, 그 다음에 사인 45도도 2분의 루트 2. 자, 이렇게 계산을 하면 쭉 정리를 하면 2분의 루트 2 마이너스 2분의 루트 2 해서 여기는 0이 되죠. 그 다음에 부분은 2분의 루트 2 더하기 2분의 루트 2 i. 그래서 얘는 결국에 루트 2 i가 되겠죠. 그래서 이거를 이제 좌표로 표현하면 0, 루트 2가 되는 것을 이제 확인을 할 수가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점의 회전에 대해서는 이렇게 설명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반대로는 도형의 회전이 있죠. 도형의 회전 같은 경우에는 점의 회전을 역순으로 하는 건데, 그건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세타만큼 반대로 회전을 시킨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세타만큼 회전을 시킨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래서 이 부분을 세타가 들어가는 부분을 다 마이너스 세타로 이제 바꿔주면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만약에 바꾼다고 치면 도형의 회전 변환, 그러면 세타를 마이너스 세타로 바꿔라. 그러면 자, x 플러스 yi는 어떻게 되냐? X의 코사인 세타 그대로죠. 그 다음에 여기는 사인 마이너스 세타, 그 다음에 x의 사인 마이너스 세타, y의 코사인, 이것도 뭐 마이너스 세타인데 이렇게 되긴 하는데 여기도 이렇게 마이너스가 붙어 있는 거긴 한데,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얘를 정리를 하면 어쨌든 x의 코사인 세타, y의 사인 세타, x의 마이너스 사인 세타죠. 여기는 그 다음에 y의 사인 세타 그래서 여기에 i가 붙는 식으로. 자, 이렇게 되고요. 이거는 이제 행렬로 만약에 본다. 행렬에서는 어떻게 되냐? 그러면 행렬은 역행렬을 그냥 구하면 돼요. 행렬 같은 경우에는 역행렬을 구해준다. 그러면 결과는 똑같게 나와요. 결과는 똑같이 나오는데 만약에 역행렬을 이제 계산을 하게 되면 그러면 이제 이 부분의 역행렬이 되겠죠. 그러면 이 부분의 역행렬을 계산을 하면 어떻게 되냐면 AD-BC는 1이고요. 그리고 A와 D의 자리를 바꾸고 그 다음에 BC는 부호를 바꾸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결국에는 여기서 구한 식 요거랑 여기 이제 행렬로 구한 식이 결국에는 일치를 하는 거죠. 그래서 도형의 회전 변환은 이렇게 이제 점의 회전 변환을 역으로 해주면 된다. 그러면 이제 도형의 회전 변환 같은 경우에도 한번 예를 들어서 이게 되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그러면 자, 우리가 y는 마이너스 x분의 1이라는 그래프가 있어요. 그러면 얘를 이제 그래프로 그려보면 어떻게 되냐면 요렇게 생긴 이제 쌍곡선이 나오죠, 사실. 그래서 요게 요 점이 이렇게 이제 갔을 때 마이너스 1,1이 있고, 그 다음에 요 점이 1, 마이너스 1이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여기 있을 때 얘를 그러면 이렇게 이제 45도를 회전을 시키면 어떻게 되나, 그죠? 45도를 도형을 45도를 회전을 시키면, 그러면 얘가 뭔가 요렇게 생긴 어떤 그런 쌍곡선이 나오겠죠. 그래서 이게 지금 그 점근선을 생각을 해보면 점근선이 원래는 요렇게 X축, 그 다음 Y축 요렇게 점근선이 있었죠. 근데 이게 45도를 회전을 하면 점근선이 요렇게 Y는 X랑 Y는 마이너스 X, 얘가 이제 새로운 점근선이 되겠죠. 45도를 회전을 시켰으니까. 그래서 요렇게 생기는 어떤 쌍곡선이 하나 나올 텐데, 자, 그게 쌍곡선이 제대로 구해지는지 한번 확인을 해봅시다. 자, 그래서 일단 요 y는 마이너스 x분의 1을 이제 좀 식을 바꾸면 xy는 마이너스 1이 되죠. 자, 여기서 도형의 회전 변환을 이제 적용을 하면 새로운 좌표는 어떻게 되냐면 코사인 세타, 이제 이거는 행렬로 제가 이제 표현을 잠깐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서 세타는 45도. 그러면 얘가 어떻게 되냐면 2분의 루트 2, 다 2분의 루트 2죠 사실. 마이너스가 들어가야 되고 해서 이렇게 계산이 되죠. 그래서 요거를 이제 대입을 하면, 그러면 자, 여기에 대입을 합니다. 여기에 자, 이렇게 이제 넘어와서 자, 대입을 하면 2분의 루트 2 x 플러스 2분의 루트 2 y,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분의 루트 2 x 더하기 2분의 루트 2의 y는 마이너스 1. 그래서 요거를 이제 정리를 하면, 쭉 정리를 하면 루트 2의 제곱분의 x제곱, 루트 2의 제곱분의 y제곱은 1. 요렇게. 네, 요렇게 정리가 돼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2차 곡선에서 이렇게 이제 쌍곡선에 대한 그 방정식을 배우죠. 그러면 쌍곡선의 방정식이 보통 어떻게 표현되냐면 이제 a제곱분의 x제곱 뭐 빼기 뭐 b제곱분의 y제곱은 뭐 1 아니면 뭐 마이너스 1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이 되는 건데, 그 이제 쌍곡선으로 표현되는 거를 만족을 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다시 한번 그림을 그려보면 얘는 어떻게 생긴 쌍곡선이냐면 요렇게 생긴 거고요. 그 다음에 이 루트 2가 있죠. 이 루트 2는 뭐냐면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거리, 이 거리가 루트 2다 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걸 실제로 여기서 한번 45도일 때 생각을 해보면 얘가 원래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1,1이랑 1, 마이너스 1이랑 마이너스 1,1이 있었죠. 그래서 요 사이 거리가 얘가 얼마였죠? 원래 요 거리가, 요 두 개의 거리가 루트 2였죠. 루트 2였죠. 그래서 실제로 이 어떤 도형의 회전에 대해서 방정식을 쭉 이제 변형을 시켜서 만들어 보면 루트 2만큼 떨어진 어떤 쌍곡선의 방정식이 되더라. 그래서 도형의 회전 변환을 이렇게 예시로 한번 계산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평면의 회전 변환은 이렇게 이제 복소수를 가지고 할 수가 있는데, 만약에 그러면 이제 생각을 한번 해볼 수 있는 게, 그럼 공간에서 회전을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런 이제 고민을 할 수 있겠죠. 그러면 뭔가 복소수보다 더 이제 높은 차원의 어떤 숫자가 필요할 수도 있고, 만약에 그거를 이제 생각을 한번 해본다면 그런 이제 연구들을 각자 만약에 좀 해보면 좋을 것 같고, 실제로 이제 그 수학사에서도 보면, 수학 역사에서도 보면 이런 회전 변환을 이제 공간 3차원에서의 회전 변환을 연구를 하면서 복소수보다 더 큰 어떤 수의 체계들이 나오고, 그러면서 이제 벡터라 이런 것들이 이제 쭉 이제 연구가 되면서 발전이 됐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서도 이제 고민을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